만약 규모 십오 지진이 뉴욕을 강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그 전에 규모 영 지진은 존재할까요? 규모 이십오는요? 이런 질문들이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질문들 속에는 우리가 전혀 모르는 지진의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규모 이십오 지진이 태양에서 발생하면 태양 자체가 폭발해버리거든요. 지구에서 발생 가능한 최대 규모의 지진도 행성을 산산조각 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 뉴스에서 접하는 규모 오에서 칠 사이의 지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 과연 지진의 규모는 어디까지 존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오해부터 바로잡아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규모를 영에서 십까지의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배울 때도 그렇게 배웠을 거고요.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거든요. 지진 규모는 위로도 아래로도 한계가 없습니다. 마이너스 규모도 있고 백을 넘어가는 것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죠. 현재 과학계에서는 리히터 규모 대신 모멘트 규모라는 더 정확한 측정법을 사용하는데, 이게 지진이 방출하는 실제 에너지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진 규모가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에너지는 약 삼십일 점 육 배씩 증가한다는 겁니다. 규모 이 지진이 규모 일보다 삼십일 점 육 배 강한 거죠. 그러니까 규모 오 지진과 규모 육 지진의 차이는 단순히 일이 아니라 에너지로 따지면 삼십일 점 육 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진이 무서운 이유거든요. 규모가 조금만 올라가도 피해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니까요. 그럼 우리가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지진들부터 살펴볼까요? 규모 삼 지진은 집 앞에 대형 트럭이 빠르게 지나갈 때 느껴지는 진동 정도입니다. 문이 약간 덜컹거리고 식탁 위 물컵에 물결이 생기는 정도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방금 뭔가 흔들렸나 라고 생각하다가 금방 잊어버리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매년 약 십삼만 건의 규모 삼에서 사 사이 지진이 발생하는데 대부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죠. 규모 오가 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십 톤 덤프트럭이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콘크리트 벽에 정면 충돌하는 충격과 비슷한 에너지거든요. 이 정도면 건물 전체가 심하게 흔들리고 선반 위 물건들이 바닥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잠자던 사람도 깨어날 정도죠. 이천십육 년 경주 지진이 규모 오 점 팔이었는데 당시 부산과 대구에서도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전국적으로 약 이십삼만 건의 신고 전화가 들어왔고요. 규모 육 점 오 지진은 건물에 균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내진 설계가 안 된 오래된 건축물은 무너질 위험이 있죠. 이천십칠 년 포항 지진이 규모 오 점 사였는데 이때 약 천오백 동의 건물이 피해를 입었고 복구 비용만 팔백오십억 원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규모 육 점 오였다면 피해 규모는 최소 열 배 이상 커졌을 겁니다. 규모 칠을 넘어가면 본격적인 재난 상황이 시작되는데 이 정도 되면 도시 전체의 인프라가 마비됩니다. 도로에 큰 균열이 생기고 교량이 붕괴되며 상하수도 시설이 파괴되죠. 이천십 년 아이티 지진이 규모 칠 점 영이었는데 약 삼십일만 육천 명이 사망하고 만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수도 포르토프랭스의 건물 이십오만 채가 무너졌고요. 규모 팔 지진은 국가적 재앙입니다. 이천팔 년 중국 쓰촨성 대지진이 규모 칠 점 구였는데 약 팔만 칠천 명이 사망하고 실종됐습니다. 피해 면적이 오십만 제곱킬로미터에 달했는데 이건 한반도 면적의 두 배가 넘는 크기거든요. 직접 피해를 입은 사람만 사천육백만 명에 달했죠. 복구 비용은 천오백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규모 구 지진은 이런 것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이 규모 구 점 일이었는데 이때 지진이 방출한 에너지는 쓰촨 대지진의 약 이십 배였습니다. 일본 혼슈섬 전체가 동쪽으로 이 점 사 미터 이동했고 지구의 자전축이 십 센티미터 기울어졌으며 하루의 길이가 일 점 팔 마이크로초 짧아졌습니다. 지진 자체만으로도 일만 오천 명이 넘게 사망했지만 이후 발생한 쓰나미로 사망자가 이만 명을 넘어섰죠. 이천사 년 인도양 쓰나미를 일으킨 수마트라 지진도 규모 구 점 일에서 구 점 삼으로 추정되는데 이때 쓰나미가 십사 개국을 덮치면서 이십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파도의 높이가 최대 삼십 미터에 달했고 해안에서 이 킬로미터 안쪽까지 물이 밀려들어왔거든요. 삼십 미터면 아파트 십 층 높이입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이 정도 규모의 지진이 발생하려면 단층이 최소 천 킬로미터 이상 파열되어야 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약 사백 킬로미터니까 한반도를 두 번 반 관통하는 길이의 땅이 한순간에 갈라지는 거죠. 그리고 이 균열은 초속 삼 킬로미터 속도로 퍼져나갑니다. 총알 속도의 약 열 배거든요. 자, 이제 진짜 무서운 이야기를 해볼까요? 규모 십 지진이 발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삼천오백 킬로미터 길이의 단층이 동시에 파열되어야 합니다. 서울에서 출발해서 동남아시아를 거쳐 인도까지 이어지는 길이죠. 지구상에 이런 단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수치거든요. 규모 십일이 되면 더 극단적인데 지구 둘레의 절반인 약 이만 킬로미터 단층이 필요합니다. 서울에서 출발해서 미국 뉴욕을 거쳐 유럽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균열이 동시에 움직여야 한다는 거죠. 이쯤 되면 단순한 지진이 아니라 행성 규모의 지각 변동입니다. 여기서 규모 십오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규모 십일보다 약 백만 배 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방출되는 에너지가 약 십의 삼십 제곱줄인데 이게 얼마나 큰 에너지냐면 지구의 모든 바닷물을 끓여서 증발시킬 수 있는 양입니다.
전 세계 바다에 있는 물의 양이 약 십삼억 팔천만 세제곱킬로미터거든요. 이걸 전부 수증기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쓰나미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물이 없으니까요. 규모 십오 지진의 에너지를 다른 방식으로 설명해 볼까요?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의 위력이 약 십오 킬로톤입니다. 일 킬로톤은 티엔티 천 톤이 폭발하는 에너지죠. 규모 십오 지진은 히로시마 원폭의 약 육십육조 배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숫자로 쓰면 육천육백억 배입니다. 인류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사용한 모든 폭탄을 합친 것보다 수백만 배 강력한 거거든요. 규모 십팔 지진은 더 충격적입니다. 이건 지구의 중력 결합 에너지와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중력 결합 에너지라는 게 뭐냐면 지구를 구성하는 모든 물질을 무한히 먼 우주 공간으로 흩어버리는 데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구를 완전히 부숴서 우주먼지로 만드는 데 필요한 에너지죠. 스타워즈에 나오는 데스스타가 행성을 파괴할 때 사용하는 에너지가 바로 이 정도입니다. 실제로 규모 십팔 지진이 지구에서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행성 표면이 순식간에 증발하고 지각과 맨틀이 우주로 날아가며 남은 건 빠르게 팽창하는 고온의 암석 구름뿐입니다. 지구라는 행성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이 암석 구름은 시속 수만 킬로미터로 태양계 안쪽으로 퍼져나갑니다. 태양은 지구보다 훨씬 크고 무겁기 때문에 더 큰 지진을 견딜 수 있는데 최대 규모 이십사까지 가능합니다. 이 정도 에너지는 목성 크기의 공간을 수소폭탄으로 가득 채워서 한꺼번에 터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목성의 부피가 지구의 약 천삼백 배니까 상상이 안 되는 규모죠. 우주에서 실제로 관측된 가장 강력한 지진이 중성자별에서 발생한 규모 이십사 정도의 별 지진입니다. 이렇게 보면 지진의 세계는 정말 광활합니다. 먼지 한 알갱이의 움직임부터 행성을 파괴하는 재앙까지 그 스펙트럼이 엄청나게 넓죠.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지진은 이 거대한 스펙트럼의 아주 작은 부분일 뿐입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지구에서는 규모 십을 넘어가는 지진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럴 만큼 긴 단층이 없거든요. 하지만 규모 구까지는 언제든 발생할 수 있고 실제로 지난 백 년간 여러 번 발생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지진에 대해 항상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